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영적인 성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마주하려 합니다. 나는 그저 군중 속에 서 있는 무명의 한 사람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오늘 여러분의 삶의 깊은 울림과 변화의 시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히 채널의 성장을 돕는 것을 넘어 이 은혜로운 말씀을 더 많은 이웃에게 전하는 귀한 선교의 도구가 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영적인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마음 깊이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당신이 마주한 모든 문제와 어려운 상황, 그 모든 도전들을 그분께서 온전히 통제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때로 열정적인 찬양과 감동적인 설교로 채워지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격려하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물론 격려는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격려를 넘어 권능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고 훈련받을 때 일어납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하죠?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단계, 즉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가르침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삶의 우울감이나 불안 같은 문제에 부딪혔을 때 영적인 해답을 찾기보다는 세상의 방법, 예를 들어 정신과 상담만을 권유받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의 근원에는 영적인 차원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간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영적인 차원에서 시작되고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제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닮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되고 다듬어지고 성장하는 여정 그 자체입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잘못된 감정, 마음의 태도, 이기적인 생각들이 성령의 능력 안에서 조금씩 변화되는 과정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과 복종의 차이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순종은 눈에 보이는 행동입니다. 어떤 지시에 따르는 행위 그 자체이죠. 하지만 복종은 마음의 태도입니다. 겉으로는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불평과 나쁜 태도를 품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행동의 순종을 넘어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의 자발적인 복종입니다. 그리고 제자 훈련은 바로 이 마음의 태도를 빚어가는 과정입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여덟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진정한 제자의 마음밭은 어떠해야 하는지 깊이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진리를 가르치실 때 종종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비유는 하늘의 신성한 진리를 이 땅의 익숙한 사물에 빗대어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비유는 영적인 비밀을 감추는 역할도 합니다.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지 않은 마음, 진리를 갈망하지 않는 영혼에게는 그 의미가 베일에 가려져 보이지 않게 됩니다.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만약 당신이 간절함 없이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마음을 스쳐 지나갈 뿐 뿌리내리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그 뜻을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씨앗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씨앗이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 삶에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한다면 여러분의 삶에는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힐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씨앗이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닙니다. 비유에는 네 종류의 마음밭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각자의 마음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첫째는 길가 밭과 같은 마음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새들이 와서 먹어버립니다. 이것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마귀가 와서 그 말씀을 마음에서 빼앗아 가버려 믿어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듣는 순간에는 은혜를 받는 것 같지만 예배당 문을 나서는 순간 잊어버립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말씀을 훔쳐가려는 악한 영의 방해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노트에 적고 다시 읽고 묵상하는 것은 이 싸움에서 이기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둘째는 돌밭과 같은 마음입니다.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은 잠시 싹이 트는 듯하지만 뿌리가 깊지 않아 곧 말라버립니다. 이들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이 닥치면 넘어지는 자들입니다. 뿌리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의 기초입니다. 십자가, 부활, 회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성령에 대한 믿음과 같은 핵심 진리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일 예배 한 번으로 만족하며 자신의 신앙에 깊은 뿌리를 내리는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좋은 차를 몰고 비싼 취미를 즐기는 데에는 돈을 아끼지 않으면서 정작 자신의 영혼을 위한 성경 공부나 제자 훈련에 투자하는 것에는 인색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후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그들에게는 시련의 바람을 견뎌낼 깊은 신앙의 뿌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뿌리가 없으면 우리는 작은 유혹에도 쉽게 흔들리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적인 유혹이 찾아왔을 때 성경은 그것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맞서 싸우라고 합니까? 아닙니다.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뿌리 깊은 말씀의 지식이 없다면 우리는 무엇을 피하고 무엇과 맞서 싸워야 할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셋째는 가시떨기 밭과 같은 마음입니다. 가시떨기 속에 떨어진 씨앗은 자라기는 하지만 가시덤불의 기운에 막혀 제대로 결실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가시덤불은 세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째는 이생의 염려입니다. 가족, 직장, 사업, 자녀 교육, 건강 등 우리를 둘러싼 수많은 걱정거리들이 주일 들었던 말씀의 은혜를 질식시켜버립니다. 둘째는 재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재정적인 축복을 주셨을 때 어떤 이들은 그 재물을 관리하고 늘리는 데 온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셋째는 인생의 향락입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 빠져 영적인 성장을 멈추어 버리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우리 삶에서 성숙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방해하는 무서운 적입니다. 마지막 넷째는 좋은 땅과 같은 마음입니다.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것을 굳게 지키어 인내로써 결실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굳게 붙잡습니다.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믿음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 그 믿음 위에 굳게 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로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열매는 하루아침에 맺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말씀에 순종하며 기다릴 때 마침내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상 최대의 명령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스물여덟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여기서 제자로 삼으라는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아닌 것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제자가 아닌 사람이 제자를 만들 수 없습니다. 부자가 가난한 자를 만들 수 없듯 아버지가 되어본 사람만이 진정한 아버지를 길러낼 수 있습니다. 사도가 사도를 낳고 지도자가 지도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당신이 먼저 온전한 제자가 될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을 제자로 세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민족에게 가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민족은 헬라어로 에트노스이며 단순히 국가를 의미하는 것을 넘어 같은 언어와 생각을 공유하는 집단을 뜻합니다. 즉, 정치, 경제, 법률, 교육, 예술, 미디어 등 사회 각계각층에 들어가 그곳에서 제자를 삼으라는 명령입니다. 당신이 의사라면 의사사회에서, 당신이 사업가라면 비즈니스 세계에서 하나님의 제자로서 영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당신이 있는 그 자리가 바로 당신의 선교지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제자는 정확히 누구일까요? 제자를 뜻하는 헬라어 마테테스는 배우는 사람, 학생, 추종자, 모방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제자는 단순히 지식을 배우는 학생을 넘어섭니다. 성경적 의미의 제자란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교리, 계시에 전적으로 헌신하고 복종하며 그것을 자신의 삶의 행동 규칙으로 삼는 추종자를 말합니다.
즉, 말씀을 듣고 배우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제가 전하는 말씀을 들을 때 당신은 그 말씀에 복종하십니까? 당신은 그 말씀에 헌신하고 있습니까? 헌신의 반대말은 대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충 섬길 수 없습니다. 열정으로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교회 안에는 크게 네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는 무리입니다. 그들은 필요할 때만 교회를 찾습니다. 떡과 물고기를 얻기 위해 예수님을 따랐던 군중처럼 병 고침이나 문제 해결, 위로와 같은 필요를 채우기 위해 옵니다. 필요가 채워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 떠나갑니다. 교회의 리더는 무리에게 의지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둘째는 신자입니다. 그들은 믿음을 가졌지만 여전히 앞서 말한 네 가지 마음밭 사이에서 씨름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직 제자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과정에 들어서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려 합니다. 셋째와 넷째는 제자와 리더입니다. 그들은 헌신적으로 섬기고 씨를 뿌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동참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이 네 부류 중 어디에 속하십니까? 제자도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첫째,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둘째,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주일 아침의 설교 한 편만으로는 결코 영적으로 성숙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도전하는 강력한 말씀이 필요합니다. 셋째, 모든 영역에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열매 맺는 것을 보실 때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과거에는 쉽게 분노하고 거짓말하던 사람이 이제는 온유하고 정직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인격의 열매입니다. 가정이 불화했지만 이제는 사랑과 평화가 넘치는 것, 이것이 가정의 열매입니다. 당신의 사업이 번창하고 당신의 사역을 통해 다른 리더들이 세워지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 모든 영역에서 이런 풍성한 열매를 보기 원하십니다. 하지만 제자가 되는 길에는 반드시 치러야 할 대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아홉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이기적인 관심사와 욕망, 나의 계획과 의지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편안함, 나의 편리함, 나의 개인적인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게으름과 안락함을 추구하는 삶의 작별을 고해야 합니다. 음란물에 묶여 있다면 그것과 작별해야 합니다. 분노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과 작별해야 합니다. 거짓말하는 습관, 숨어서 즐기는 죄악들, 그 모든 것에 안녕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심지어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 가족을 미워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가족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는 우리 한국 문화에서는 더욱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비교할 때 다른 모든 것에 대한 사랑은 상대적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삶의 최우선 순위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어야 한다는 강력한 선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당신의 마음밭은 어떻습니까? 길가 밭처럼 굳어 있습니까? 돌밭처럼 메마릅니까? 가시떨기처럼 혼란스럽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받아 인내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좋은 땅입니까? 주님은 오늘 당신을 무리 속의 한 명으로 머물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당신을 부르셔서 당신을 통해 당신의 가정과 직장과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진정한 제자로 삼기 원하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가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이기적인 욕망의 작별을 고하고 오직 주님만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제 자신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때로는 무리 속에 안주하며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마음을 빼앗겼던 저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저의 마음밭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굳은 마음을 기경하여 주시고 숨겨진 돌들을 제거하여 주시며 세상의 가시덤불을 걷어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깊이 뿌리내려 인내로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좋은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삶을 통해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각자의 삶의 깊은 성찰과 새로운 결단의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남은 한 주간의 삶에 가득하기를.